아니, 언니 갑자기 간 거야, 그렇게? 일 있다고?
그러니까 집에서 뭐 급한 일이야. 뭔 일 있나 쟤네 집에?
진짜요?
이거 아예 마트 거의 다 왔는데도 그냥 차 돌리라고 해갖고 집에 빨리 가야 된다고.
어, 진짜요? 아, 그럼 아예 못 잤구나.
응. 근데 쟤 진짜 집에 뭔 일 있는 거 아니겠지?
괜찮겠지 뭐.
별일 아니겠지 뭐.
예. 아, 무섭다.
욜로. 여기 무덤 있는 거 알아?
어? 어디요? 우와!
몰랐지? 이거 오른쪽.
진짜요?
여기 무덤이 있어. 뭔가 여기는 왜?
어머, 어머, 아니, 안전벨트가.
왜 이렇게 겁이 많아? 아, 안전벨트?
저 진짜 지금 쫄보돼 있어요. 선배, 그렇게 뒤에 누구 있는 거 아니지?
아,
<laughs> 아씨.
근데 약간 여기가 무서운 분위기가 좀 있어.
여기 무서워요.
비주얼 이거 까보면 진짜 피노 좀 망치네.
네. 그니까. 아, 무섭구만 이거 소리도.
이거 거울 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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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저 뭐야? 어?
뭐야?
뭐지? 이게 뭐야? 이거 세워달라는 거야?
세워달라는 거 같은데요? 왜? 우리 뭐 잘못했나?
왜 그러지?
왜요?
잠깐만, 잠깐만.
왜? 어씨, 왜?
저 뭐 좀 물어볼게.
아, 사장님, 죄송한데 지금 다쳐서 그러는데 실례가 안 되면 저 여기 시내길까지만 좀 타고 갈 수 있을까요?
예? 왜 그러세요?
여기 지금 차가 안 와서, 예, 지금 여기 내려오다가 좀 넘어졌는데 차가 지금 한 대도 안 다녀가지고 좀
다리 다치신 거예요? 다리 저시던데? 아, 그래요?
아,
오래 있었는데 좀 제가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은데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어, 아,
아, 여기 어디 이웃 주민이신 거예요?
아, 저 여기 이제 잠깐 이거 일하러 왔다가 저 집에 가야 되는데 저 지금
예, 예.
아,
차도 안 지나다니고 핸드폰도 없어가지고,
아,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서 또 다치셨어요?
아, 저희
예, 여기
그럼 어디 병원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.
예, 제가 내려가면 택시를 타고 제가 갈게요.
어느 정도까지 가시려고요?
그냥 큰 길까지만 좀 태워다 주세요. 요 앞에까지는 택시가 안 나오는데 조금만 저 앞에 가시면 큰 길이
왜 그래, 왜?
아, 저희 마트 가야 되지 않아요?
있으니까
마트?
왜 마트 가는 길인데 어차피 여기도 가는 길이에요? 어차피.
아, 그래요?
예, 저 앞에까지만 제가 부탁드릴게요.
아, 아,
제가 진짜 차가 안 와가지고 지금 계속 제가 좀 서 있는데 이제 날씨가 지금 좀 많이 춥거든요. 몸이 아프니까.
아,
맞아. 약간 쌀쌀하긴 한데.
네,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아, 지금 제가 살면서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어갖고 지금 약간
아,
아, 예, 큰
깜짝 놀라가지고.
네, 네.
길까지만 너무 너무 결례되지만 좀 큰 길까지만 부탁드릴게요.
잠시만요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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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어떡하지?
저희 급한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뭐 급한 거.
아닌가?
보니까 저 누가 여기 그러면 큰 길 가가지고,
아,
아, 예.
<clears throat> 아,
그러면 뭐 멀리 안 가는 거죠?
그냥 차 지나다닐 수 있는 길까지만 좀 부탁드릴게요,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
그러면은.
그러면은 뭐 말씀을 해주세요.
아.
예.
예, 그럼 이러면 예, 뒤에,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타타타타타타. 이제 저도 바로 뒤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참 이것도 복이네요.
네네네.
제가 또 추워가지고 덜덜 떨고 있었는데 오셔가지고 아, 큰 길까지 태워다 줄 수 있는 사람도 만나고, 아, 진짜 참.
큰일 나실 뻔했네. 아이고, 아닙니다.
하지만 아유, 아니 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큰 길까지만 가주세요.
예? 아, 예.
요 동네 사는 분이세요?
네네네. 아까 내려오는 거기 끝길에 사무실이 있거든요.
네. 아, 그럼 또 만날 수도 있겠네요, 우리.
여기 사시는 분이시면은, 예.
아유, 만날 수 있죠. 참 사람 인연이 지만 또 만날 수도 있는 거지.
그럴 수, 예. 지금 욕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혼자 할 말이니까 그냥 가주십시오. 참 사람 목숨이 벌레맛도 못하는 거 아세요 혹시?
그런 얘기를 왜 하시는 거예요?
아유, 그냥 제가 겪어본 바로서 사람이 참 벌레 같고
아, 약간 뭐, 막 허무하고 막 이런 건 있죠, 뭐.
그렇죠 참.
예.
응?
저 왜 욕을.
아이, 그쪽한테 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너무 고마워서 그러는데 내가 좀 연락처를 받고 사례 좀 할 수 있을까?
네네. 네.
아이 진짜 고마워서.
아니요. 저희 뭐 이웃인데요, 뭐, 저희.
아이 그래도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지 사람이. 사람 인연이 참 하지만 응?
아유, 괜찮습니다. 뭐. 예?
어? 마음이 많고 똑같이. 어?
아니, 약간 화가 나신 것 같은데.
아니 이쪽분들한테 화나지 않았어요.
근데 여기 좀 무서워할 수 있으니까 좀 욕소리 좀 자꾸 들려서.
어? 누가 무서워해? 누가? 원래 내가 좀 욕을 해요?
네네. 아, 예, 예. 그렇죠.
그러니까
뭐 욕 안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. 그러면 여기 어느 쯤에서 세워드려야 될까요?
자, 저 앞에 신호 건너서만 요 앞에까지만 세워주시고.
여기 신호 건너서요?
예, 여기, 아, 여기 앞에 세워주세요.
네네네. 아, 여기까지 세워드릴게요, 여기.
아, 아니요. 아니.
예.
고맙고 또 기회 되면 봐요, 우리.
네네네. 아, 예.
갈게요.
예. 치료 잘 받으세요.
고마워요. 아, 이번엔 나쁘지 않았어.
어땠어?
근데 너무 얼어있는데, 아, 좀 마음이 아파, 그거 보는데.
좋았어?
아니, 벌써부터 얼어있으면은 좀 이따 어떡해.
아이, 우리도 이렇게 많이 당해.
아, 근데 눈빛이 벌써 흔들렸어, 저분은. 나 타는 순간 흔들렸어, 저분은.
오케이, 좋았어. 빨리 가보자고.
빨리 가자, 빨리.
아, 뭐야. 왜 이렇게 욕을 해?
아, 선배님, 나 진짜 너무, 아, 나 진짜 오줌 쌀 뻔했어, 진짜로.
왜? 괜히 태웠다. 이씨, 앞으로 이제 저런 사람 태우면
아, 선배님 진짜 태우지 마. 아, 나 진짜, 아니, 그게 아니라 아까, 아, 말하는데 여기 마스크 앞에 피 같은 거 붉은, 뭐 있어.
왜?
빨간, 뭐 묻어 있어가지고 얘가 이게 튄 느낌? 아,
피? 에이, 이게 너 지금 겁먹어갖고 잘못 봤겠지.
아니야, 진짜로.
무슨 피가 올 마스크가 있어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, 진짜로 저도 이런 게 경험을 태어나서 처음 하는데, 핏자국이 있는데 저 너무 소름 끼치는데 자꾸 막, 근데 안 태웠으면 좋겠는데, 모르잖아요.
응.
요즘에 얼마나 세상이 무서운데. 근데 선배님 그냥 태우니까.
아니, 너 다리 다쳤다고 하니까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잖아요. 다리를 그 다친 건 안타깝지만 어쨌든 간에 그거는 그쪽 사정이고 무섭잖아요.
어. 잠깐만. 아, 나 찝찝하네. 그냥 들어갈까?
아, 그냥 다시 갈까요? 너무
다시 가자, 그래. 아, 나 저 사람 때문에 뭔가 불안한데?
너무 무서워가지고. 사람 목숨 벌레 같다 그러고.
잠깐만. 저 뒤에 지금 이게 뭐지?
진짜 나 너무 무서웠어. 뭐야?
아, 이 사람 이거 놔두고 갔네. 이게 뭐야? 뭐야, 이게?
아, 어떡해?
오이 같은 거 넣어놨? 아닌데? 이게 뭐야? 막 뭐야, 이게?
뭐야, 이게.
뭐야?
오, 선배님!
왜?
어떡해, 망치야! 어떡해! 아, 선배님!
이게 망치야?
야, 뭐야, 머리 여기 봐.
선배님 어디 봐봐요. 어디?
이거 봐, 머리카락 있어.
씨! 어떡해.
야, 씨, 깜짝이야. 야, 뭐야? 야, 씨, 피야, 피.
선배님 피자요.
아, 피야, 씨. 미쳤다.
어떡해 이거.
아이씨, 저 미친놈이야, 저거.
이거 어떡해.
야, 저거 미친 범죄자인가 봐.
선배님 어떡해. 이거 그냥 버리고 가면 안 돼요?
아, 가만있어.
아, 그러니까 태우면 안 된다니까.
아니, 나 다리 다친 사람인 줄 알았지.
아, 어떡해 진짜. 나 이게 무슨 일이야. 나 진짜 살다가 이런 일을 겪고 진짜.
와.
선배님 진짜 무슨 영화 같아요.
와, 나 지금 가슴 엄청 뛰어야 돼, 지금. 살인사건 이런 거 아니겠지?
아니야, 그런 거 맞는 거 같아. 왜냐면 마스크 피었다니까.
와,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사람을 태웠다가 지금.
아니야, 어떡해, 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돼?
우와, 내려서 진짜 다행이다. 와, 아, 저 사람 이웃이라는데 어떡하지?
간다. 오케이, 이제 슬슬 가. 가자, 슬슬 가.
저 물건 어떡해? 일단 냅둬요?
이건 일단 내 차에 냅두고 좀만 챙겨볼 게 좀 있으니까. 어, 저 뭐야? 어, 야, 뭐야? 이거 그 사람 아니야?
선배님!
뭐야? 잠깐만, 잠깐만, 티내지 마봐, 티내지 마봐, 티내지 마봐, 티내지 마봐. 티내지 마봐. 어차피 차니까 괜찮아. 나 지금 잠가놨어, 가만있어.
잠깐만요.
잠깐만, 살짝만 열어볼게.
저기요.
예?
죄송한데 제 물건을 좀 놔두고 다녔는데 주시겠어요?
아,
아, 근데 어떻게 여기를 오셨죠?
아이, 그런 거는 묻지 말고 그냥 내 물건만 주면 되잖아요.
아, 이건가요? 혹시 이건가요?
이거요?
주는 게 나아.
어떻게 줘요?
빨리 주세요.
창문 내리고 살짝. 네, 네.
예, 드릴게요. 네, 드릴게요.
저기요. 봤어 이거?
네?
봤냐고?
네, 뭐, 아니요?
아니.
이거 봤냐고?
아니요.
네? 어머!
봤냐고?
와!
아저씨 왜 그래요? 아저씨.
왜 그래요, 아저씨?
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잠깐만요, 저리 가세요.
아저씨.
아, 진짜 왜 그래요? 아, 미안해요.
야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얘 처리할게.
안 돼요, 선배님.
아, 이 아저씨가 진짜.
아, 선배님, 어떡해.
아저씨 뭐 하시는 거야?
아, 선배님, 안 돼, 내리지 마.
아, 지금 애가 무서워하잖아 지금.
선배님, 아니, 어머, 어머, 세상에. 어머, 어떡해요, 가지 마세요. 왜 그래요? 안 봤어요. 잠깐만요. 진짜 무서워. 하지 마세요. 어떡해. 선배님, 어떡하지? 잠깐만요. 왜 그래요?
찐콩 땅콩 땅콩 찐콩. 죄송합니다.
네?
저거 할 수가 없겠어요 진짜. 너무 진짜 너무 죄송해요 너무.
<laughs> 야, 왜 다리는 왜 그러고 있어?
나 선배님 죽은 줄 알았어. 나 근데 그 앞에까지 못 가겠었어.
나 말짱해.
지렸어 진짜. 어떡해. 선배님 이거 닦아야 돼 시트.
야, 눈물 흘려 이거.
아, 진짜
야, 이거 눈물 흘려.
아이고, 울었어.
너무 우와, 나 선배 죽은 줄
울었어.
미안해, 미안해.
알았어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
장난이.
왜 그래?
어, 울었어.
왜 그래?
와, 역대급이다. 선배님.
이거 봐, 만져봐.
선배님, 어머!
고무, 고무야, 고무.
고무야.
어머! 이게 고무네. <laughs> 세상에.
<laughs>
이보시오. 몇 살이에요?
아, 죄송합니다.
몇 살이냐고요?
저 35살이에요.
마 연하죠.
아니.
슬기 오면 잘 또 분위기 해가지고 보내라고.
아, 네.
다 울었어? 그래.
바로 아무렇지 않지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갈게, 갈게.
형 대기하고 있어. 데리고 갈게.
가보자고.